안녕하세요. 남의 집도비입니다. <laughs> 오늘은 작은집 숙소로 왔는데요. 여기는 부산에 어디지? 해운대 근처에 있는 숙소예요. 지금부터 숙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3월이고 여긴 부산의 작은 집이라는 숙소입니다. 벌써부터 예쁘죠? 이렇게 들어오면 제가 짐을 방금 <laughs> 내려놓고 찍는 거라서 이렇게 예쁜 햇살이 잘 드는 침실이 있고요. 화장대가 이렇게 있고 이런 램프들이 너무 빈티지하고 너무 예쁘죠? 엄청 엄청 마음에 드는 곳이에요. 신발장 같은 이런 선반, 여기 수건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식탁이 있고 지금 옷을 갈아입느라고 커튼을 좀 쳤는데 커튼 밖은 이렇게 아주 작은 베란다가 있어요. 근데 커튼의 상태가 그렇게 깔끔하지는 않네요. 여기는 주방인데 이렇게 어메니티랑 이런 그릇? 취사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간단한 거 사와서 먹는 정도? 이렇게 구석구석 진짜 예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냉장고인데 귀여운 냉장고. 물이 하나 들어있네요. 이런 주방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완전 예쁜 것 같아요. 나중에 집이 생긴다면 이렇게 꾸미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3층짜리 3, 4, 5층을 쓰는 협소주택인 것 같아요. 협소주택 치고 넓은 건가? 짜잔! 이쪽은 이렇게 큰 원형 테이블이 있어요. 이거 다 빈티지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그리고 이쪽에 거울이 있네요. 여긴 침대고 아까 밑에는 이불? 토퍼 이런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있고 여기가 4인 기준이라고 들었어요. 여기 진짜 신기한 게 거울인 줄 알았는데 스타일러가 있어요.
제 옷을 넣어놨어요. 그리고 여기에 되게 귀여운 이런 뭐라고 해야지? 사다리 같은 거? 이런 것도 너무 예쁘죠? 여기 창문도 있구나. 엄청 귀엽다. 창문을 지나서 들어가면 욕실이에요. 밑에 층은 작은 크기에 진짜 샤워는 못할 정도 욕실이 있고, 여기는 완전 샤워를 할 수 있는 크기의 욕실이 있어요. 이렇게 변기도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이에요. 좀 디테일하게 보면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 햇살도 잘 들고 되게 하얗고 이래가지고 옷 촬영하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또 귀여운 저거 조명도 되게 귀엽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쉬는 공간? 쉬는 공간이고 이렇게 문짝이 중간중간 막 있어요. 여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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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나는 거울이 있네요. 빈티지 거울일 것 같아요. 엄청 예뻐요. 진짜 예쁘다. 이런 게 있고 또 여기 바깥에는 야외 테라스가 있고요. 여기 안쪽에 되게 간단한 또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뭔가를 헹굴 수 있는 싱크대? 이쪽에도 예쁜 거울이 있고 다 빈티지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 귀여운 소품들 저런 것도 다 빈티지 같고 세탁기가 있어요. 여기 바깥에는 여기 앉아서 막 놀면 좋을 것 같은데 완전 녹이 슬어서 앉을 수가 없어요. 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뭔가 좀 여기가 생긴 지 오래된 건가? 너무 귀엽죠? 이게 제가 계단 같은 거를 좀 무서워하는 게 제가 몸의 중심을 잘 못 잡아서 너무 계단이 깊어가지고 좀 힘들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기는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저는 아마 이쪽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저는 이제 슬슬 준비를 하고 이따 밤에 또 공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밤에도 예쁘죠? 따뜻한 물도 잘 나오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불편한 게 거울이 여기 안에 없어가지고 조금 불편하고 치약이랑 다 있어요. 칫솔만 없고 여기 약간 화장대 같은 게 있고 여기 안에 드라이가 들어있었어요. 스타일러 사용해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위에는 이렇게 분위기 완전 좋죠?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 커튼을 많이 닫아야 돼요. 주변에 아파트라서 다 보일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여기서 1박을 하고 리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우선 여기는 3층짜리 작은, 이것도 협소주택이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3, 4, 5층을 빌려드리고 이름은 작은 집입니다. 부산 해운대역 바로 다음 역에 장산역이라고 있는데 그 근처에 있어요. 만약에 바다를 가시거나 하기에는 나쁘진 않아요. 해운대에서 걸어서 30분 정도니까 나쁘지는 않은데 서면이나 광안리나 이쪽은 조금 멀긴 해서 이 숙소 자체가 예뻐서 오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우선 숙소 자체는 너무너무 예쁘고 스튜디오에 온 것 같은 느낌이고 사진도 너무너무 잘 나와서 전체적으로는 완전 만족하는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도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바깥 소음이 되게 많이 들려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기도 하는데 보이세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이기도 한데 이렇게 뭔가 바깥 소음이 잘 들리고 이 창문이 되게 얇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런 우풍이 많이 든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일러는 잘 되고 저는 3층에서 잤어요. 수건 같은 거는 냄새도 괜찮고 이불 같은 건 괜찮은데 린넨이 되게 많이 많이 걸려있는데 먼지가 많은 느낌이 나요. 그리고 단점 하나 더 있어요. 야외는 나갈 수가 없어요. 야외 테이블이 지금 다 녹슬고 의자도 녹슬어서 전혀 앉아서 사용할 수가 없어서 이게 진짜 단점이에요. 제가 바깥에서 앉아있는 걸 되게 생각하면서 왔는데 그런 거 조금 관리가 제대로 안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완전 스튜디오 같지 않나요? 완전 스튜디오 같고 사진을 어디서 찍어도 너무 잘 나오고 뭔가 아기자기한 소품도 많아서 주인분이 되게 애정을 갖고 구석구석 꾸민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다. 사진이 잘 나온다. 장점 하나 더 있다. 스타일러가 있어서 옷 같은 거 걸어놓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서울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 달에 또 다른 숙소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